오. 조금 보니까 저 머리가 살아있네. 머리가 지금 뒤에 보면 되게 움직이긴 하거든. 뭐야, 왜 나 안 걸려? 달배형? 왜 나 안 봐요? <laughs> 달배형 삐졌어? 왜 나를 안 보지? 오, 달배형. 뭐야, 이거 보니까 이거 발인데? 이 손으로만 돼 있는 게 아니네? 지금 보면 이게 약간 그 브릿지 하는 것처럼 약간 그렇네. 발이고 이게 앞이 손이네. 약간 드라군처럼 약간 그래 돼 있네. 보니까. 달배형 왜 그래? 달배형? 달배형 왜 그래? 오! 와, 달배형. 이거 손 맞네. 그리고 안쪽에 손 하나 더 있어. 그래, 뒷다리 두 개 하고, 그 다음에 앞다리, 이게 앞손. 이게 손. 오, 달배형 왜 문어크해? <laughs> 왜 그래, 달배형? 왜 그래, 달배형? <laughs> 달배형? 왜 그래, 왜 그래? <laughs> 달배형 왜 그래? 왜 문어크를 하고 있어? 달배형 너무 무서워. 맞아, 2인 1조. 이 뒤에 한 마리 더 달려있고. 그렇네. 총 쏴가지고 애 눕힌 것도 안 보고 싶네. 오씨, 우리의 달배형이. 와, 달배형. 오, <laughs> 이래 왜 이리 무섭냐? <laughs> 이래 무섭네 이거. 달배형. 오, 얘 뒤에 얼굴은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하네. 오. 결국에 풀렸다. 달배형 같이 가. 와, 달배형. 와, 달배형 문어크 잘하네. <laughs> 달배형 왜 그래? 왜 그래? 왜 그래, 왜 그래? 형 왜 그래? 왜 그래? <laughs> 왜 그렇게 가는 거야? 형 뭐 문제 있어? 형이 되게 이상하게 걷네요. 달배형 이거 부서져. 형 어디가? <laughs> 진짜 빠르네. 와. 와. 오, 이제 좀 정상적으로 건다.
와, 이제 좀 정상적으로 다니네. 문 한번 부수니까 내가 이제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네. 아닌가? 오. 와. 방해부터 부수나? 달배야, 왜 뒤를 돌아보지 않는 거야? 날 죽여. 날 죽여. <laughs> 왜 자꾸 나한테 도망가는 거야? 달배형 어디 가요? 아, 달배형 자꾸 도망가네. 오. 이제 나한테 <laughs> 체력도 안 되네. 내가 달배가 된 건가?